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십육 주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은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목자란 예레미야 예언서가 전하는 대로 백성을 다시 모아들여 크게 불어나게 하시는 하느님께서 친히 세워주시는 분으로 백성을 마음 놓고 살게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돌보지 않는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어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에는 어떤 이론이나 형식도 없고 단지 불쌍히 여기는 마음만 있을 뿐입니다. 오늘 이 독서인 에페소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평화 자체라고 말합니다. 바오로 사도는 이어서 말하기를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의 몸을 바쳐 사람들을 가로막고 있던 장벽을 헐어버리시고 사람들끼리 가지고 있던 적개심과 사람과 하느님 사이에 있던 적개심을 모두 없애셨다고 전합니다. 에페소서는 특히 유다인과 이방인 사이의 적개심에 대해 말합니다. 이 적개심에는 특별히 율법과 계명이 얽혀 있습니다. 하느님을 따르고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라고 하느님 친히 내려주신 율법과 계명이 차별과 배타의 원인이 되고 적개심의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편을 갈라 서로 분열하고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을 불러 모아들이십니다. 유대교의 성경 해설서인 탈무드는 말하기를 하느님께서 아담과 하와만을 창조하신 것은 인류의 조상이 아담과 하와뿐이어서 사람들이 서로 자기 조상이 훌륭하다고 싸우지 않고 서로 같은 조상을 가진 후손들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다고 설명합니다. 유다인들은 이처럼 성경의 뜻을 올바로 보긴 했지만 이런 평등의 생각이 불행하게도 유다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해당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사람들은 편가르기를 좋아합니다. 피부색이나 종교, 언어나 국가뿐 아니라 한 나라 안에서, 한 민족 안에서도 가문이나 학연, 또 연령 등으로 서로를 나눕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것을 인정하지 않고 서로 틀리다고 말하며 나는 옳고 상대방은 옳지 않다는 생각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의 피는 다 붉은색입니다. 사람은 모두 동등하고 같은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편가르기와 차별의 영향은 힘없는 사람들과 관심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더 크게 미칩니다. 유다인들은 율법의 백성이 아닌 이민족과 이방인들을 차별했을 뿐만 아니라 같은 유다인들 가운데서도 율법에 충실할 수 있는 이들은 율법에 불충실한 사람들을 차별했습니다. 율법에 충실하다고 자처하는 이들, 곧 바리사이들이나 율법학자들에게는 비록 율법에 불충실하지만 생활고와 같은 여러 가지 이유로 율법을 지킬 수 없었던 사람들, 곧 생활의 죄인들에 대한 연민의 마음이나 관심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차별의식을 통해 자신들의 우월함과 특권을 확인하고 누릴 뿐이었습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 하고 전합니다. 복음이 목자 없는 양들이라고 표현한 이들은 바로 이처럼 율법을 지킬 마음은 있으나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환경이나 조건 아래 살지 못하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하느님과 하느님의 말씀에 목말라 하지만 종교 권력으로부터 외면당한 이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편가르게 하지 않으시고 동등하게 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는 로마인에게 협력하는 사람도 있었고 이스라엘의 해방을 꿈꾸는 독립지사들도 있었습니다. 세리 같은 죄인도 있었고 어부와 같이 배우지 못한 사람도 있었는가 하면 계산하고 쓸 줄 아는 배운 사람도 다 함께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른 사람들 가운데는 니고데모와 같은 최고위급 인사나 아리마태아 사람 요셉같이 부유한 사람도 있었던 반면 세리와 죄인들도 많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들하고만 어울린다는 비난을 받으실 정도로 사회적 평판이나 고정관념을 극복하시려고 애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서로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이 모든 사람들을 하나로 묶으실 수 있었던 것은 사람을 사람 자체로만 보신 데서 나온 힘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우리에게도 평화를 이룩할 의무가 있고, 평화는 인간을 다른 조건 없이 그 자체로 보려고 할 때 시작합니다. 평화가 위협받고 있는 지금 평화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평화를 주십사 기도하며 우리도 평화의 주님께 순종하여 우리 주위에서 평화를 이루도록 노력할 것을 새롭게 결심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